매년 56%가 성장을 합니다. 기록적인 폭발적인 성장을 앞두고 있는 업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회사는 매출의 90% 이상이 비대면과 언택트에서 나오고 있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각광을 받고 있는 카카오나 네이버 이상 성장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기업에 대한 안정성과 해외 매출에 대한 성장성, 그리고 수소차에 대한 테마성까지 전부 다 엮여 있기 때문에 이 기업은 주가가 상승하지 않는 게 이상하다라는 거죠. 안 그래도 최근 10거래일 전후로 메이저 투자자들이 수급을 집중 매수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숨겨진 흑진주 같은 종목을 발견해 온 거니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반드시 이 상승 랠리, 급등 랠리에 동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수석 전문가 이교수입니다. 제가 준비한 섹터와 종목에 대해서 지금부터 좀 설명을 드릴 텐데, 그에 앞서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그동안 해주신 대로 화면 하단부에 있는 구독하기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섹터부터 말씀을 드려보자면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잘 알고 있는 섹터, 바로 수소차입니다. 우리가 왜 수소차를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화하는 수소차 시장 선점하고 매수하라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좌측부터 단기간에 500%, 400% 이런 식으로 흐름이 한번 나왔었어요. 그리고 가장 우측에는 니콜라라는 미국 회사인데 올해 6월달에 우회 상장을 통해서 상장을 했고 <clears throat> 미국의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죠. 이 포드의 시가총액을 단시간에 뛰어넘어버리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예요. 뭐가? 수소차가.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수소차를 바로 쫓아서 들어가겠다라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최근에 이 수소차가 상대적으로 조정을 많이 받은 상태예요. 받았고 9월 1일 날 다시 한번 양봉이 나오는 모습이었는데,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그동안 전기차 관련주나 코로나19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왔다라고 해서 더 올라가지 못했습니까? 아닙니다. 유동성이 공급되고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성장성이 부각된다라고 한다면 이 종목들은 더 갈 가능성이 높아요. 수소차, 이 교수만 지금 외치고 있느냐? 그게 아닙니다. 나라에서 2025년까지 160조를 투자해서 그린 뉴딜 사업을 하겠다라는 거의 일환으로 수소차에 대한 투자가 직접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얼마 전에 정부의 관계 부처에서 합동으로 공식 자료를 내놨는데, 이 한국판 뉴딜에서 그린 뉴딜에 투자를 하겠다. 이 중 일부가 수소차로 진입이 되겠다 라는 내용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각광을 받고 시장에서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지금 테슬라가 움직이면서 전기차가 각광을 받고 있는데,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니콜라라는 수소차 관련주들도 움직이면서 수소 관련, 수소 경제가 계속해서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제가 수소차 관련주로 준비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는 다른 수소차 관련주들에 비해서 출발은 늦을 수 있지만 지금부터 움직이게 되면 단기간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됐기 때문입니다. 왜요? 이 회사는 시장에 아직 알려지지가 않았거든. 아마 우리 회원님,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이 종목을 받아보시면 이런 종목이 있었어? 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지금부터 종목에 대해서 직접적인 설명을 할 텐데, 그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화면 하단부에 있는 휴대번호로 성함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성함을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종목명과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매수를 어디서 하셔야 되는지, 목표가와 수익 목표가와 심지어 익절가까지 잡아드릴 것이고, 주가가 빠질 경우에는 손절가까지 잡아드릴 테니까 화면 하단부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일단 이 회사 같은 경우는 6년 연속 흑자가 나오고 있는 회사입니다. 주목하셔야 돼요. 집중하셔야 돼요. 메모하셔야 됩니다. 이거 지금 6년 연속 흑자라고 하는데 제가 그 앞전 재무를 안 봐서 그렇지 앞전에도 계속 흑자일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안정적인 회사라는 겁니다. 부채 비율 매우 낮습니다. 부채가 높으면 유상증자도 있어요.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싫어하는 유상증자가 나올 수도 있어요. 유보율도 매우 높은 편입니다. 유보율이 낮으면 이 역시 유상증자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무적으로는 너무너무 안정적인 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같은 업종 대비해서 10배 저평가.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10배 저평가인 상태고, 그리고 이걸 또 한 가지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주력 사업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수소차로서 이 종목을 준비해 왔는데, 수소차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신규 사업이라든지 자회사의 부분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우리가 이 회사가 6년 동안 연속 흑자가 날 수 있었던 이 주력 사업 부분이, 집중하세요. 이 주력 사업 부분이 언택트, 비대면 관련돼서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번 2분기 때 코로나가 그렇게 난리를 쳤는데도 이 회사는 매출이 2분기에 늘어났습니다. 근데 이 회사가 해외에서 1위 업체와의 협업을 통해서 또 한 번 성장을 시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자고요. 제가 준비한 종목은 수소차 관련주인데, 수소차에 들어가기 전에 내용만 보더라도 굉장히 좋은 회사죠. 주력 사업이 언택트 관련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인데 2월달 2분기에는 진짜로 실제로 매출이 증가를 한 상태예요. 근데 이게 3분기에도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안정적으로 우리가 수소차를 엮지 않더라도 갈 수 있을 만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회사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늘어날 거예요. 제가 이거 말씀드리면 깜짝 놀랄 겁니다. 이 회사는 매출의 90% 이상이 비대면과 언택트에서 나오고 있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각광을 받고 있는 카카오나 네이버 이상 성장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물론 그만큼은 안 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굉장히 탄탄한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고 6년 연속 흑자가 나오고 있는 10배 대비 저평가 기업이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정부에서 2025년까지 160조를 투자하고요. 수소차 규모 역시 계속해서 늘어나서 300조를 넘어간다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친환경적 정부 정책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수소차 관련 테마로 엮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시장에 대한 기업에 대한 안정성과 해외 매출에 대한 성장성 그리고 수소차에 대한 테마성까지 전부 다 엮여 있기 때문에 이 기업은 주가가 상승하지 않는 게 이상하다라는 거죠. 안 그래도 최근 10거래일 전후로 계속 매수하고 있어요. 누가? 우리보다 정보력이 빠른 메이저 투자자들이 수급을 집중 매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10일 연속 순매수를 하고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소차의 성장이라는 것은 불가항력적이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성장을 할 것이라는 거고 2027년도까지 300조 전망을 하는데 매년 56%가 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기가 막힌 기적적인 기록적인 폭발적인 성장을 앞두고 있는 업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2분기 때 실적이 좋아졌습니다. 매출의 90% 이상이 언택트 쪽에 엮여져 있어요. 코로나가 재확산되더라도 이 회사는 실적이 늘어납니다. 매매해야겠죠. 이 회사는 한번 상승이 나왔었어요. 한번 상승이 나오면서 시장에서 관심을 한번 받았다가 그 다음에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시키면서 물량을 계속해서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최근 들어서 주가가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 모습이에요. 그죠? 최근에 저점이 상승한다라고 적어놨는데 최근 조정을 받으면서 그 저점대 구간까지 내려왔고 이 과정에서 물량이 많이 매집이 됐다라고 판단을 해요. 방금 앞전 화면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최근 10거래일 이상 메이저 투자자에서, 메이저라는 것은 기관들이나 외국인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10일 연속 매수를 하고 있어요.
제가 단순히 계산을 해보니까 100억 정도가 되더라고요. 기업 규모에 비해서 단기간에 들어온 금액이 굉장히 큽니다. 얘들이 뭐 별 생각 없이 매수했겠습니까? 아니겠죠. 뭔가 아는 바가 있어서 들어온 셈이고, 여기서 지금 이렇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고개를 딱 들고 있는 상태예요. 여기서 이제 거래 한 번만 나와주면 지난 매물대 돌파, 이거는 무조건 돌파예요. 제가 봤을 때 돌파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여기를 돌파하면 매수 못할 거예요. 아까 전에 제가 잠시 보여드렸던 우수 AMS 기억하십니까? 우수 AMS 단기적으로 올라오는 모습 한번 보세요. 여기 요런 매물대 뚫어버리니까 매수하기 어렵단 말이에요. 매매하기 어렵단 말이에요. 이 매물대 말고 좀 더 우리가 비슷하게 비교를 해보자면 이런 자리예요. 이런 자리를 뚫어버리게 된다면 급등이 나온단 말이죠. 근데 지금 제가 준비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 자리를 돌파를 임박을 하고 있어요. 최근 이 몇 거래일, 10거래일 이상 이 자리에서 매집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거래만 들어오게 되면 수소차에 대한 이슈, 이 기업이 수소차와 연관이 있다라는 내용이 조금이라도 돌면 이 회사는 갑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주력 사업이 굉장히 좋아요. 언택트 비대면 사업으로서 코로나19가 재발하더라도 다시 한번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 그로 인해서 매출 증대가 예상이 되는데 실제 이번 2분기 때에도 실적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해외에서 1위 업체랑 콜라보, 협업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역시 매출 증대가 당연시 따라올 것이라는 거죠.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거, 성장성이 매우 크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정부의 160조 투자와 2027년까지 수소차 규모가 300조까지 성장했을 때 한국판 그린 뉴딜에 대한 직접적인 수혜가 가능한 기업이다. 이런 테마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수소차 테마. 그리고 6년 연속 흑자가 나오고 있는 기업. 아마 6년이 훨씬 더 넘어갈 겁니다. HTS상으로 6년이라서 6년이라고 적어놨고요. 부채 비율 매우 낮고 유보율이 매우 높은 상태. 우량재무 안정성. 동종 업체 대비해서 10배 정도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예요. 사실 10배보다 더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말씀드리면 왠지 싫어하실 것 같아요. 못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아니에요. 최근 우리 시장에서 메이저들의 매수가 10일 연속 2020년 들어서 최장기간 연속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에요. 매수 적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서 5%만 상승하면 매물대 돌파의 폭등이에요. 지금까지 전기차 관련주나 코로나19 관련주도 매매 못하셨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절대로 놓치셔서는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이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화면 하단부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보내주시면 돼요. 밑져야 본전입니다. 아, 밑져야 본전 아니라 이거 수익 나요. 제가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니까 반드시 전화번호 보내셔서 좋은 결과 좀 얻어가십시오.
잠깐! 이번 주 상승할 종목 알고 싶다면 이 영상을 클릭해주세요.